오늘 이 시간 영혼의 소리를 들으시고 떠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파묻히면 영혼의 소리, 하늘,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혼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아시기 바래요. 캄캄한 밤에 불을 켠 것 같아요. 여러분, 분명히 말합니다. 인생이란 절대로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인생은 끝나면 저생이 있습니다. 육신은 죽고 영혼이 있기 때문에 살아납니다. 우리 인간은 흙으로 육체는 왔지만은 흙은 썩어. 그러나 영혼은 위로 올라갑니다. 하나님 나라까지 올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과 연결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빛이 들어오면 하나님 나라 갈 사람 이 땅에서도 보여요. 하나님 나라 갈 사람들 보여요. 지금 봐도 보여요. 그런데 가슴이 아플 정도로 아닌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저 얼굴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흑암에 눌려서 있는 것 같아요. 영혼이 묶여 있어요. 영혼이 아파하고 있어요. 죽으면 끝인데, 영혼이 떠나버렸는데, 떠나기 전에 여러분, 여러분의 상처받은 영혼 하나님이 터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믿으면 무엇이 달라지고 무엇이 좋은 겁니까? 우리가 땅에 살지만 동시에, 우리가 땅에서 살지만 동시에 하늘을 살아. 이게, 이게, 이게 좋은 거예요. 땅과 하늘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영혼이 잘 되고 동시에 범사가 잘 됩니다. 영혼의 웰빙, 속이 편해. 영혼이 평안하면 모든 것이 평안합니다. 이렇게 좋은 일인데, 이렇게 좋은 일인데 왜 안 믿어? 왜 안 믿을까요? 예수 믿고 영혼이 잘 되고 하나님 나라를 예약받고 이 땅에서 들어가도 복받고 나가도 복받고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